자, 그럼 그 다음 한번 이어서 가볼게요. 자, 여기까지 보면은 이제 토마토가 좀 천천히 퍼졌는 이유 첫 번째가 독식물을 이제 과일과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아, 조금 천천히 퍼졌다라는 이야기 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가봅시다. Up until the late 17,000s, however 나오네. 자, 하지만 1700년대 말 때까지 하고 얘기한 거네, 지금. 우리 그 전에 요거 ABC 한번 표시했었지? 요거 B로 잡읍시다. 자, large percent of Europeans still feared the tomatoes. 자, 어쨌든 여기서 보면은 퍼지긴 했어요, 얘들아. 맞죠? 이렇게 천천히 퍼지긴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 퍼졌으니까 그래도 인기 많아질까라고 했는데 아닌 거야. 여기서 인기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잖아. 퍼졌으니까. 근데 뒤에 보세요. 여전히 feared 했다는 거야. 무섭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과 지금 반대되는 내용이 들어갔기 때문에 however 알아두면 되고요. 여전히 무서워했다는 겁니다. 자, another name for the fruit. 자, 그 과일에 대한 또 다른 이름은요. 자, 우리 another 나오면은 뒤에 단수명사 쓰는 거 그거 잊지 말고요. 과일은 또 다른 이름은요. Was poison apple라고 하네요, 지금. 자, because 이유가 뭔지 보니까 it was thought. 자, 그것은요. 자, 요거. 그것은 여겨졌습니다. that 이하라고. 자, 그래서 요거 보면은 요렇게 생긴 문장들 여기 바꿔 적을 수 있거든요. 일단 적어보세요. People thought that 요 내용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that 이하를 생각했다라고 하는 거야, 지금. 뭐냐면은요. The nobles got sick and sometimes died after eating them 하는 거야, 지금. 맞죠? 자, 이 귀족들이 보면은 got sick, 아팠고요. and 그리고요. sometimes 때때로는요. 그것들, 이것도 이제 이 과일, 이제 이 과일을 먹고 난 이후에 죽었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무서울 수밖에 없는 거야, 지금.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지금 내가 A번을 잡아볼 거야. 자, 그럼 이건 뭐냐면은 우리 그 전에 there부터 나왔던 거는 커다랗게 이제 ABC를 잡는 거고요. 여기 보자. because 문장 여기 보이지? 이렇게 자. 요렇게는 크게 크게 우리가 이제 ABC 잡은 거고 그 다음에 작게도 이렇게 ABC 순서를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A.
That was the second reason. 자, 그것이 두 번째 이유였습니다 하는 거죠. 그럼 이때 얘기하는 두 번째 이유는 뭡니까? 아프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 죽기도 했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요걸 다 받아칠 수 있는 거겠죠. 맞죠? 자, 그것이 두 번째 이유였습니다 하는 거예요. That tomatoes were slow to spread as a food 나오죠. 아, 토마토가 음식으로서 퍼지는데 천천히 느렸다는 거야, 지금. 그 이유가 나온 겁니다. 요때 그럼 that은요. 이렇게 묶어내보고요. 앞에 reason을 꾸며주는 관계 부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that 대신에 why로도 바꿔 적을 수 있고 우리 관계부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로 바꿔 적을 수 있겠죠. That 대신에 for which도 바꿔 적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서 요거는 서술형 표시 좀 할게요. 그래서 음식으로서 퍼지기에는 느렸습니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무서우니까 사람들이 막 죽기도 하고 했으니까 하고 얘기하는 거죠. 자, the truth was that 그 진실은요, that 이하였습니다. Wealthy Europeans at that time. 자, 그 당시에 이제 부유한 이제 유럽 사람들은요, ate off plates made of heavy metals 나오네요, 지금. 자, 접시로, 요때 off는 뭐뭐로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접시로 먹었는데 어떤 접시? made, 만들어진 접시로 먹었어요. 뭘로? heavy metals, 이제 무거운 금속으로. 근데 그 금속이 뭐다? including, 포함을 하는 거죠. considerable amount of lead 나오네요, 지금. 그러니까 상당한 뜻이지. 요거 헷갈리는 게 considerate하고 헷갈리기 쉽죠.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considerate. 사려 깊은. 얘는 상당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상당한 양의 납을 포함한 무거운 금속으로 만들어진 접시로 먹었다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진실은 그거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요 토마토가 poison apple로 불렸는데 이유가 사람들 뭐라고 했던 거야, 지금. 요게 지금 뭐야? 토마토 먹어서 죽었구나 이거 생각한 건데 그 첫 번째 이유 이제 나온 게 금속인데 납이 포함된 겁니다. 납이 포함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 서술형 표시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때 C번 있죠. 이 C번과 함께 작은 순서 B로도 잡아볼게요. Because tomatoes are high in acidity 나오죠. 자, 요게 산성이란 뜻이죠.
토마토가 are high, 높다는 거야, 지금. 산성도가 높아요. 높습니다. When placed on such plate. 자, 여기서 얘기하는 such plate는 당연히 요거겠죠. 납이 포함된 그거, 그 접시 얘기한 거야, 지금. 자, 어땠을 때, 놓여졌을 때. 그럼 요건 접속사가 있는 분사 구문이 되는 겁니다, 지금. 접속사가 있는 분사 구문. 잠시만. 접속사가 있고 placed 분사 구문으로 봐주면 되겠죠. 아이고야. 그래서 그런 접시에 놓여졌을 때 산성도가 높아지는 거야, 지금. 그거 당연히 안 좋을 수밖에 없겠네, 지금 딱 보니까. 맞지? The fruit would release the lead. 그럼 나오네요, 지금 뒤에. 그 과일은요, 방출할 것입니다. 납을 방출할 거예요. 그러면서 resulting in 나오죠. 이것도 분사 구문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지금. 접속사가 있는 분사 구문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분사 구문 되겠죠. 자, 그러면 요 result in의 분사 구문 얘는 뭐하고 관계되면 되냐? 요 앞에 요거 나오지? 맞죠? 이 과일이 지금 납을 방출할 겁니다. 자, 그러면서 result in 나오죠. result in. Result in은요, 뒤에 결과적인 얘기가 나오고요. from하고 비교됩니다. from은 원인이 되는 이야기 등장을 해요. 그 뒤에 보면은 the poisoning of dino 나오네요, 지금. 요게 아이고야. 식사하는 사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식사하는 사람의 이제 독이 이제 식사하는 사람이 이제 독이 되는 거죠. 독이 되는 결과를 가지고 왔습니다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거는요, 순서 배열 나온 것도 괜찮고 이렇게 문장 끼워 넣기 나와도 좋고요. 기억해 놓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result in이나 when placed에서 분사구문도 모양 좀 잘 기억해 두면 돼요. 자, 그러면서 no one at that time, 그 당시에는 아무도 made the connection, 그 관계를 몰랐다는 거야. Between the plate and poison 나오지. 그 접시하고 독의 연관성을 당연히 몰랐습니다 하고 얘기한 거죠. So 그래서 the tomato was blamed. Blame이 비난하다라는 뜻이고요. 얘가 그러면은 수동태로 쓰였죠. 비난 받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비난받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좀 전에 여기 다시 가서 poison apple는 이유가 뭡니까? 첫 번째가 뭐예요? 이제 금속 접시인데 이게 납을 포함했지? 맞죠? 요거하고 토마토의 산성이 만난 거예요. 맞죠? 그렇다 보니까 납이 release, 방출됐죠. 그래서 사람들이 아프고 때때로는 죽기도 했다 라는 거죠. 진실은 저거였는데 그 진실이 이제 사람들 그 당시에 몰랐으니까 아무도 no one 했으니까 no one 아무도 몰랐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연관성을요. 그러니까 당연히 비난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어휘 문제 나왔을 때 기억 좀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비난받았습니다. 그 다음 요거를 C번으로 잡아볼게요. C번. The tomato was later cleared 나오네요, 지금. 자, 이거 clear A of B. A에게서 B를 제거하다 라는 의미인데요. 지금 보면은 was cleared 나왔으니까 수동태입니다. Go of 그럼 기억하면 되겠죠. 제거되었습니다 하는 거예요. 토마토는 제거되었습니다. 뭐에? Its false charge 나오죠. 이때 charge는 명사로 혐의입니다. 혐의. 그러니까 거짓 혐의인 거죠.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아, 독이 들었고 아프거나 죽게 했다는 거. 그 혐의를 이제 벗어나게 됐다는 겁니다. 이것도 우리 서술형 표시해 놓을게요. And 그리고 the invention of pizza in Napoli. 자, 나폴리의 피자의 발명이네요. 1880년에. 1880년에 나폴리의 피자의 발명은 kick off, kick off가 무엇 무엇을 시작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럼 시작했습니다. 토마토의 인기네요. 유럽에서의 토마토 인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토마토 얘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내용을 보면 이제 토마토가 이제 좀 천천히 퍼져는 두 번째 이유가 나오는 거죠. 납 중독 오해가 있었던 겁니다. 여기에 나중에 나폴리의 피자가 이제 인기 있어지면서 없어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마지막 가볼게요. For thousands of years, cheese, potatoes, and tomatoes 나오네요. 지금 우리가 고추하고 감자하고 토마토 얘기했었죠. 수천 년 동안에 이런 고추하고 그 다음에 감자하고 토마토들 되겠지? 이것들은요. Had been consumed, 소비가 되었습니다. 과거 완료에다가 수동태입니다. been consumed니까. 수천 년 동안 얘들이 이제 소비가 됐는 거야. 어제 이 certain region in South America 나오네. 오직 남아메리카의 특정 지역에서는 소비가 되었어요. Before they crossed the Atlantic Ocean 500 years. 500년 전이네. 500년 전에 이제 Atlantic Ocean 대서양이네요.
대서양을 건너기 전에는 남아메리카에서만 인기 있었다는 겁니다. 자, they 그것들은요, spread 퍼졌습니다. To other continent 다른 대륙으로 퍼졌죠. 그리고 when blended with local foods 나오네요. 분사 구문이에요. 요거 분사 구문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요것들이 얘들이잖아. 맞지? 얘들이 이제 blended 섞이는 거예요, 지금. local foods. 그러니까 다른 이제 그 지역의 음식들하고 이제 blend 섞였을 때, created 만들어냈습니다. unique dishes, 독특한, 특별한 음식들을 만들어냈죠. 요게 동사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and 두 번째 동사입니다. The globalization chili peppers, potatoes and tomatoes. 그러니까 우리 고추하고 뭐 후추나 고추, 그 다음에 감자, 그 다음에 토마토들은요, completely 완전히 changed 바꿨습니다. 이 전 세계의 주방을 바꿨습니다. 하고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우리 2과 마지막이었습니다.